굉장히 많은 사람이 저한테 와서 특히 젊은 친구들이 어떻게 사업에 성공하셨어요? 굉장히 단순한 질문을 물어봐요. 근데 사업에 공식이 있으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이 사업에 성공했겠죠. 일단 사업에 공식이 없다는 걸 이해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왜 못할까? 그런데 일단 공식은 없어요. 이 공식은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원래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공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되게 많은 젊은이들이 저한테 와서 공식을 찾아요. 이것만 하면 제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묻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답이 없어요. 그래서 답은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자기가 답을 찾는 과정이 꼭 있거든요. 저는 성공하는 운명이 있다고는 안 믿어요. 이 커가는 과정에서 중간에 한 번은 대형 운이 들어오더라고요. 이걸 잡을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그걸 포착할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 대형 사업가로 가는 거고, 안 그러면 그냥 평범한 부자로 혹은 그 기회조차도 없는 사람으로 초대형 사업으로 가는 것. 즉 내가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돈을 벌어내는 거는 그거는 다분히 운의 역할이 더 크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나는 외식기업의 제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외식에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그 사업을 가지고 그 다른 외식집이나 다른 외식 브랜드를 성공시킨 경우가 두 케이스밖에 못 봤어요. 수백 명인데 두 케이스밖에 못 봤어요. 그럼 확률적으로 보면 일반인들이 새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차리는 확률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얘기예요. 이미 자본도 있고 능력도 있고 노하우도 있고 경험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딱 두 케이스밖에 못 본 거예요. 나머지는 다 해봤는데 실패했어요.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본도 있겠다, 사람도 있겠다, 아이디어 있겠다, 배우고도 다 배웠겠다. 왜 못할까? 결국 이 산업은 특정한 영역에 넘어가면 처음에 어디까지 갈 때는 노력이나 열과 성이 거기를 가는데 그 사람의 능력이 가는데 그 이후로 터져서 넘어가는 거는 사실은 시대적 운과 환경이 그 안에 적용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세상에서 커지거나 부자가 되면은 겸손해져야 되는 극단 겸손해져야 되는 명분이 돼요. 이게 내가 잘해서 잘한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내가 잘한 건 딱 하나예요. 이거를 전국적인 사업이 될 수 있을 거라는 눈치를 챈 거. 이거는 제가 잘한 거예요. 다른 사람은 그 눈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업이 이렇게까지 커질 거라는 거는 나도 몰랐던 거예요. 이 휴스턴 동네에서는 당시 10년 전, 15년 전에 스시 도시락을 만드는 비즈니스가 슈퍼마켓에서 막 발생이 됐었는데, 그는 어디서 더 성장했었냐면 뉴욕이나 LA가 더 컸었어요. 여기서 이 회사가 제일 큰 회사가 나왔을까? 그거는 다분히 운인 거예요. 운이란 뭐냐면 여기에 HB라는 회사하고 크로거라는 회사가 이 제품을 내고 극렬하게 경쟁을 했어요. 근데 크로거는 전국구예요. 매장이 작진 않지만 그렇게 스시가 중요 품목이 아니었어요. 나에게 운이 좋은 거는 HB가 아니라 크로거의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러고는 그렇게까지 할 의도가 없으니까 그 사업을 주도하지 않았어요. 근데 HB는 자기들이 욕심이 너무 많아갖고 거기에 들어오는 우리 같은 회사들을 지네 마음대로 했어요. 메뉴는 어떻게 만들고 인원은 어떻게 쓰고 고용은 뭐하고 가격은 거의 자기들이 운영하는 거 운영하는 일만 회사를 시킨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장점, 전국구예요. HB는 지역구인데. 그러니까 나는 이 제품을 가지고 동네에서 자라서 이걸 다른 동네로 가져갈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는 자격도 있었고 이유도 있었고 권한도 있었다고. 여기는 없는 거야. 야, 너 니네 우리 아니면 어디 나가서 뭘 해? 하지 마. 여기만 잘해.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알겠습니다. 할 수밖에 없는 회사가 돼버린 거야. 이거는 운이었던 거야. 이 운이 극단적으로 커진 게 지금 우리 회사인 거예요. 그 중간에 우리 직원들 잘하고 나도 판단 잘한 것도 물론 있긴 하지만 큰 거시적 입장에서 보면 다분히 운이 더 컸던 거죠. 그럼 이런 사업을 또 만들 수 있을까? 저도 뭐 프랑스의 캘리가 되고 싶습니다. 수도 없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지금 더 이상 안 돼요. 이 운은 끝난 거예요. 즉 나한테 이걸 배워서 다시 해봤자 이 회사는 결국에 나한테 흡수될 거예요. 이유가 뭐냐? 그때는 이게 발현되는 시장인데 지금은 이게 발현이 끝나갖고 지금은 그러니까 더 이상 신규 회사가 태어날 수 없는 시장이 돼버린 거죠. 그럼 나한테 운은 뭐냐면 이 사업을 잘 번 건 내 능력이지만 운은 뭐냐면 적당한 시기에 적당한 기회에 이게 클 걸 알고 그 자리에 서 있었던 거예요. 특히 지리적으로도 휴스턴에 있었고 시대적으로도 이 사업이 너무 일찍 들어갔으면 고생만 더럽게 하고 돈 못 벌고 나왔을 거고 만약에 너무 늦게 늦게 들어갔으면 우리 같은 회사가 이미 시장을 장악했겠죠. 그러니까 정말 기회가 좋았잖아요. 자, 그럼 동일한 운이 또 붙을 사업이 있을까? 이걸 나는 찾고 있는데 나라고 이게 찾아지겠냐고. 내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다시 찾겠냐고. 없어. 이거는 능력으로 찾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업은, 여러분들의 사업은 내가 열심을 다해서 노력하고 다 준비하고 기다리다 보면 그 기회가 나타나면 그게 기회라는 걸 알아내는 게 결국은 능력. 그럼 그때 올라타서 그냥 하늘로 날아가 버려요. 근데 그럴 기회가 왔는데 그 기회를 보지도 못하고 그 기회를 타지도 못하면 그냥 계속 그 비즈니스에 머무르는 거예요. 사업이 대형으로 큰 사람들은 자기의 자랑으로 엮이지 말고 이거를 성품을 아, 이게 내가 하늘이 주신 행운이구나 생각하고 사업이 커져도 여전히 겸손하고 공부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그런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를 방심하는 순간 여러분의 사업은 또 내려갈 거예요. 왜냐하면 내 능력으로 했다고 봅니다.